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신세기 에반게리온의 등장 캐릭터 thirty Minute Preference 아야나미 레이 플러그 슈트 버전 이 제품 가져와 봤습니다. 국내 발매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토요일이었고 발매 정가는 사만 팔천 원, 대상 연령은 십오 세 이상입니다. 이번 제품은 에반게리온 신극장판을 배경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하고요. 패키지 아트로 bust shot 일러스트 이미지와 함께 옆에는 완성된 제품을 러너 프레임 형태로 표현한 이미지도 나와 있고, 액세서리로 포함된 겐도의 안경과 신지의 에스디에이티 플레이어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박스 옆면에는 액세서리들을 활용한 액션 posing과 함께 부속된 parts들과 표정 습식 데칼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고요. 반대편 박스 옆면에는 러너 샘플 이미지와 가조립 상태로 완성된 제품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요즘 반다이 프라모델 제품들은 이렇게 한쪽은 세로 형태로 꾸며지는 추세인가 보네요. 이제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제품 구성품으로 tampo 인쇄된 얼굴 parts로 구성되어 있는 A러너 두 장이 들어있고요. 비어있는 얼굴 세 개가 포함된 에이원 러너와 헤어를 표현하는 에이투 러너까지 A러너는 네 장의 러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원 러너는 검은색 관절 등의 parts로 구성되어 있고 비투, 비쓰리 러너는 롱기누스의 창 parts로 gloss injection이 채용되어 있어서 광택이 있습니다. 씨원 러너는 body parts로 구성되어 역시 gloss injection으로 광택이 있는 질감이고요. 씨투 러너 역시 흰색 gloss injection body parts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D 러너는 clear red나 블랙, yellow, green 컬러 등의 multicolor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thirty Minute Preference의 공용 관절 구조인 오제이쓰리 러너는 슈트 색상에 맞춰 흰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색분할 보조용 스티커도 들어있는데 겐도의 안경알 부분은 좀 두터운 형태로 구현되어 있고요. 다양한 눈 표정으로 구성된 습식 데칼도 한 장 들어있습니다. 설명서에는 앞면에 레이의 모습을 시작으로 안쪽에는 얼굴 습식 데칼을 붙이는 가이드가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조립하는 내용도 순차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 마지막 장에는 롱기누스의 창과 함께 동봉된 액세서리와 습식 데칼로 표현한 얼굴을 활용한 posing shot이 나와 있고 컬러 가이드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 tampo 인쇄되어 있는 얼굴 parts와 함께 머리부터 조립하게 되고요. 머리카락 parts가 상당히 날카롭고 모서리의 결 부분이 파손되기도 쉽다 보니 주의하시면서 조립하셔야겠습니다. 플러그 슈트를 입은 형태의 몸통에는 스티커를 붙이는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parts 분할이 잘 되어 있고요. 내부 볼 조인트 관절에는 위아래 방향이 있습니다. 목 부분도 목 관절을 덮는 듯한 형태의 parts 분할이 잘 되어 있고요. 등이나 앞부분 각부의 색분할 역시 잘 되어 있습니다. 복부와 골반의 디자인 때문인지 허리와 고관절을 연결하는 관절 구조 없이 몸통 하부는 일체형 구조로 조립되고요. 가슴 parts와 결합하면 완성입니다. 어깨 관절은 색분할을 고려한 구조로 구성되어 있지만 나머지 팔꿈치 관절이나 팔 하박의 조립 방식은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손목 쪽에 스티커로 색분할하는 부위도 있습니다. 다양한 손 parts도 조립해서 결합해주면 대칭 구조의 양팔도 완성이고요.
허벅지 parts는 기본적인 반다이 피규어 프라모델 구조에 라인 parts의 분할은 잘 되어 있고 나머지 일 축 무릎 관절이나 통짜형 종아리 parts, 일 축 발목 관절의 신발 parts도 두 개로 심플한 구성이지만 발바닥에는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대칭 구조의 양다리 완성이고요. 나머지 롱기누스의 창과 두터운 스티커를 붙여주는 겐도의 안경, 앉은 자세용의 몸통 parts를 조립해주면 되는데 gloss injection parts라 그런지 parts 결합 시 제법 뻑뻑한 부분이 있습니다. 나머지 색분할 parts와 허리를 결합해주면 이렇게 모든 parts 조립이 끝나고요. 이제 합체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조립이 끝났고요. 이제 완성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thirty Minute Preference 아야나미 레이 plug suit 버전 완성을 해봤고요. 삼십 분 시리즈의 프리미엄 브랜드이기도 하지만 기본 골자 자체는 삼십 분 시리즈이기 때문에 충분히 삼십 분 내에 조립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plug suit 형태의 의상이기 때문에 작은 parts로 분할된 요소를 빼면 parts 개수도 적은 편이고 동봉된 액세서리도 간결한 구성이라 전작인 thirty Minute Preference 키타 이쿠요에 비해서는 확실히 조립 시간 자체가 짧아진 듯한 기분이고요. Gloss injection이라 게이트 자국이 눈에 띌 수밖에 없는데 이 undergate를 일부에만 적용한 점은 좀 아쉽습니다. Junk parts는 시리즈 특징으로 관절 parts 일부분이 남습니다만 제품 특성상 예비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점 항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티커도 모두 사용해줬고 얼굴 습식 데칼도 상당수 남는데 이거저거 붙이다 보면 레이의 표정 자체가 무표정이다 보니 이게 그거 같고 저게 그거 같아서 시행착오가 제법 있었습니다. 제품 외형은 일단 기본 탄포 인쇄되어 있는 얼굴 parts와 함께 파일럿 슈트의 형태로 bodyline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작중의 모습을 잘 재현한 것 같고 gloss injection이 채용된 흰색 plug suit의 광택이 확실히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이제 제품 헤드 parts부터 자세히 살펴보면 레이의 하늘색 단발머리가 잘 표현된 헤어 parts와 빨간색 눈동자의 대비가 돋보이는 기본형 얼굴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머리에는 헤어핀 같이 생긴 형태의 헤드셋도 parts 분할 및 디테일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머릿결 표현도 잘 되어 있고 앞머리는 세 개의 parts로 분할, 뒤통수는 두 개의 큰 parts로 분할되어 있다 보니 교체형 얼굴 parts gimmick 때문에 앞, 뒤로 분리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세밀한 머리카락 끝부분은 파손되기 쉬우므로 만지실 때 주의하셔야겠네요. 목을 덮는 형태로 plug suit가 덮여져 있는 형태인데 흰색, 빨간색 parts 분할로 입체감 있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목관절을 활용해 머리를 움직이다 보면 가슴과 연결된 분할된 parts가 연동되어 움직이기도 합니다. 몸통 parts는 전체적으로 광택이 도는 흰색 gloss injection parts를 기본으로 어깨의 노란색 parts와 겨드랑이 쪽의 검은색은 parts 분할되어 있고 가슴 위쪽에 공공 숫자 무늬도 스티커를 붙여줬지만 몰드가 확실히 새겨져 있어서 먹선 너트 시 도색도 가능합니다. 중앙부의 clear red parts로 분할된 부분은 black light에 반응하지는 않고요.
양쪽에 그린 컬러의 parts 또한 분할되어 있습니다. 복부에 지퍼 형태의 몰드 표현이 되어 있어서 허리와 골반이 일체형인 형태이다 보니 가동성을 기대하기는 힘들지만 제법 움직이는 범위는 괜찮습니다. 옆구리 쪽에 high leg 형태의 몰드도 표현되어 있고 팔을 올린 형태로 옆에서 보면 팔과 연결된 겨드랑이 부분은 비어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등도 흰색 parts를 베이스로 검은색 parts로 분할된 포인트가 상당히 많은데요. 등에 백팩 같은 형태의 parts도 중앙부에 O자 같은 형태와 양옆에 슬릿이 파져 있고 척추 부분에도 분할된 parts와 함께 베이스에 거치하는 용도의 삼 밀리미터 홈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엉덩이 쪽도 앞에서 이어지는 high leg 라인에 허벅지와 연결되는 두 개의 검은색 라인이 parts 분할로 표현되어 있네요. 팔 parts는 내부 검은색, 외부 흰색으로 어깨 부위부터 parts 분할이 되어 있고요. 어깨 관절이나 팔꿈치 관절 등은 서티 미닛 Sisters 등의 반다이 걸프라와 동일한 구조입니다. 팔 하박도 어깨, 팔 상박과 마찬가지로 검은색, 흰색 parts로 분할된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손목 쪽의 각진 형태의 경계 부분에는 노란색 스티커로 색 분할을 해준 부분도 있습니다. 손목과 손 parts 역시 기존 반다이 걸프라와 동일한 구조이기 때문에 교체도 가능하고 가동 범위도 무난한 수준입니다. 다리도 순백에 광택이 있는 재질이지만 골반에서 이어지는 검은색 라인 두 줄은 parts 분할되어 있고요. 고관절이 각각 움직이는 구조로 되어 있지만 간섭되는 부위 때문에 가동 범위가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 기존 서티 미닛 Sisters 걸프라처럼 허벅지는 회전축으로 나뉘어져 있고 무릎을 경계로 허벅지와 정강이 쪽 라인이 딱 맞아떨어지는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앞부분도 그렇지만 무릎 관절로 다리를 접으면 뒷부분도 각진 부분이 딱 맞아떨어지는 형태로 조형되어 있고요. 허벅지 앞쪽이나 종아리 쪽에 몰드 표현도 되어 있습니다. 발목도 기존 걸프라와 동일한 일축 관절로 구현되어 있고 발 parts는 윗부분 흰색과 바닥에 검은색 parts로 분할되어 있고요. 윗부분은 별다른 몰드 표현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밑창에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빨간색 스티커로 추가적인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디자인 때문에 허리나 고관절의 가동부가 좀 답답한 편이다 보니 posing이 제한적인 점은 좀 아쉽네요. 이제 이 제품 동봉 parts 살펴보면 먼저 교체형 얼굴 parts가 다섯 종 들어있고요. 기본 tampo 인쇄된 얼굴 parts 이 종에 부속된 습식 데칼로 표정을 꾸며줄 수 있는 얼굴 parts가 세 종으로 기존 출시된 보치더락 시리즈 제품보다 한 개가 더 들어있습니다. 비어있는 얼굴은 세 개지만 입을 벌린 얼굴 한 개와 다문 형태 얼굴이 한 쌍이라서 실질적인 종류는 두 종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교체 시는 앞머리, 얼굴 parts 순으로 탈거하고 역순으로 다시 조립해 주시면 되는데 앞머리는 파손 때문에 옆에서 잡고 탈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손 parts, 기본적인 주먹손 한 쌍 외에 편손 한 쌍, 에스디에이티 플레이어나 안경을 드는 손 한 쌍, 아이템 장착용 손 한 쌍, 앉기 포즈용 일체형 손까지 여섯 가지 종류의 손이 제공되어 다양한 posing을 만들어주기 좋고요. 앉기 포즈용 손에는 밑부분에 골다공증이 있습니다. 앉기 포즈 재현용 parts도 살펴보면 소체와 동일하게 광택과 라인 분할 parts들이 돋보이고요. 각 부의 몰드 표현도 소체가 접혀진 형태 그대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교체 시에는 몸통 상체 부분과 무릎 부분을 분리하고 교체형 parts를 끼운 다음 재조립해 주시면 되고요. 앉기 포즈용 손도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hirty minute Preference 제품에는 앉기 포즈용 몸통이 항상 들어가는데 레이의 몸통 parts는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서 좋네요. 다음 액세서리 parts로 겐도의 안경이 부속되어 있고요. 검은색 parts 하나로 구성되어 있고 안경 알 부분은 부속된 스티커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깨진 부분도 표현되어 있는데 이 부분만 상당히 두터운 재질의 스티커를 사용하고 있고요. 안경 뒷면은 따로 분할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겐도의 안경뿐만 아니라 공평하게 신지의 에스디에이티 플레이어도 부속되어 있는데요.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의 외형을 하고 있고 이어폰이 감긴 모습으로 조형되어 있습니다. parts 하나로 구성되어 색 분할은 안 되어 있고요. 두 parts 모두 전용 손 parts가 제공되는데 겐도의 안경은 거의 고정 부위 없이 올려놓는 형태로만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액세서리로 롱기누스의 창이 부속되어 있고요. gloss injection으로 사출되어 광택이 돌긴 하지만 중간중간 게이트 자국이 보이는 점은 좀 아쉽습니다. 조형 자체는 나선이 말린 형태를 디테일하게 잘 표현해줬고요. 아이템 장착용 손 parts를 활용하여 양손 어디에나 장착 가능할 뿐더러 양손 posing도 역시 가능합니다. 이 제품 디스플레이 베이스와 연결할 때는 등에 있는 연결용 홈에 별매인 디스플레이 베이스를 꽂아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인 접지도 괜찮지만 롱기누스의 창을 든 상태에서는 액션 베이스 전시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에반게리온 신극장판을 배경으로 한 thirty minute Preference 아야나미 레이 plug suit 버전 소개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에반게리온 티비 애니메이션 방영 기념 삼십 주년이다 보니 갑작스레 전개된 상품이 아닌가 싶은데요. 제품 자체의 기본적인 조형이나 gloss injection의 광택을 잘 살린 제품이어서 확실히 인기가 높았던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에바를 잘 모르긴 하지만 아, 확실히 좀 잘 나온 제품이어서 에반게리온의 팬이시거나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무난하게 추천드리고요. 과연 아스카나 마리도 나올지 모르겠는데 발매를 기대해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